아이 키우는 집 구조가 정말 중요합니다. 현관 중문을 통과하면 바로 거실이 노출되지 않는 구조로 프라이버시 보호가 잘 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넓게 나와 있고요. 첫 번째 방은 크기가 적당해서 서재나 아이방으로 활용하기 좋고요. 창문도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도 괜찮습니다. 거실은 정말 넓고 깔끔하게 나왔고요. 천장 조명도 모던하게 설치되어 있어 분위기가 좋습니다. 주방은 깔끔한 일자형 구조로 수납 공간도 충분하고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실생활에 정말 편리합니다. 두 번째 방도 크기가 넉넉하고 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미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 후 바로 사용 가능하고 공간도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인데요. 먼저 부부욕실이 전용으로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이 높고 깔끔하면서 포인트 컬러로 세련되게 꾸며져 있습니다. 안방은 정말 넓게 나와 있어서 침대나 가구 배치하기도 좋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신축 분양으로 중개 수수료는 없습니다.